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철중입니다. 자, 오늘 이 휴림로봇 관련해가지고 영상 촬영 안내 도와드리려고 현재 녹화 버튼을 좀 켜봤습니다. 네, 현재 시간 십일월 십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여섯 시 십육 분을 좀 지나고 있습니다. 일단 정규장이 마무리가 됐는데, 제가 이 정규장 마무리가 좀 되자마자 한 네 시에서 다섯 시가량에 우리 여러분들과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어, 좀 소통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휴림로봇 관련해가지고 좀, 어, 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특히나, 어, 최근에 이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이 수요가 급증을 하면서 이 엔비디아에 대한 상승과 더불어서 삼성전자도 오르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오르고 현재 코스피 자체가 굉장히 많이 올랐던 이 상황 속에서, 자, 뭡니까? 우리 로봇 관련주인 우리 휴림 로봇도 어마무시한 상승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벌써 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량, 어, 현재 가격 조정 받고 있고, 오늘도 또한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주가가 빠지면서 현재 주가 육천이백이십 원에 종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번에 이 호재성 이슈가 너무나 많이 나왔어요. 오늘 영상에서 이 호재성 이슈, 어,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현재 구간에서 정말 이 매도 고민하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지금 매도할 타이밍이에요? 지금 매도할 타이밍 아닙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앞으로 우리 휴림 로봇이 결국에는 이 전고점 이 칠천팔백삼십 원을 돌파할 수밖에 없는 이유와 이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너무나 중요합니다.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별표 몇 개, 별표 세 개 한 번씩 쳐주시길 바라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 버튼과 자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셔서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 대응 전략 이러한 정보들을 우리, 우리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한 분이라도 보시고 도움을 받아갈 수 있도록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창 열어놨으니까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 우리 뭐 하지 말자, 매도하지 말자, 우리 지금 구간에서 투매 물량 나오지 말자라는 의미로 매도 금지라고 한 번씩만 시원하게 한 번씩 써주시면서 오늘 영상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근에 오일선이 강하게 무너지면서 이번에 이십 선 위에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저번 주 금요일에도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주말 동안에도 제가 영상 촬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저 오늘 이런 식으로 주가에 대한 조정폭이 생길 수가 있을 건데 어디에서 조심하자? 그렇죠? 이십일 선 위에서 조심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때 영상이 한 십일월 구일에 찍어드렸던 영상이고요. 천칠백 분 정도 영상을 시청해 주셨는데 영상 길지 않으니까 한번 빠르게 한번 보고 오실게요.
우리 내일장에서 또다시 조정분이 나오게 되더라면, 자, 여기서 이십일선, 자, 집중하세요. 이십일선 위에서 반등폭이 나올 것인지 혹은 이십일선 옆으로 횡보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이거를 일단은 어떻게 해요? 체크를 하시고 다시 한번 이탈이 됐을 때, 자, 이탈이 됐을 때는 과거에 있었던 이 매물대 구간 있잖아요. 과거에 있었던 이 저항 구간까지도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올바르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디 위에서? 이십일선 위에서 반등폭이 나와 줄 것인지 혹은 오른쪽으로 횡보해주는 모습을 그려줄 것인지 이거를 확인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오늘 장에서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매물대 구간, 강력한 매물대 구간에서 옆쪽으로 횡보를 해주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이 지금 이 휴림로봇 관련해가지고 자체적인 뭐 악재가 있어서 지금 주가 조정 나왔습니까? 아니죠. 지금 로봇에 대한 이 에이아이, 특히 이 에이아이 이 버블론, 뭐예요? 거품론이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나왔는데, 자, 이걸 한번 같이 보시면, 자, 이번에 에이아이 버블은 기우였나? 자, 이번에 십만 전자 육십만 닉스를 회복을 했어요. 자, 뭐예요? 오늘 같은 경우에 시장 분위기가 다시 한번 코스피가 상승분을 보여주게 되면서 오일선을 돌파를 시켰습니다. 결국에 사천 포인트, 코스피 사천 포인트를 다시 한번 어떻게 했다? 재탈환을 하면서 어, 시장 분위기가 다시 한번 좋아지는 모습을 그려줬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번에 우리 과거에 있었던 이 셧다운 불확실성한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됐어요? 표결이 완료가 되면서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어떻게 되고 있다? 완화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어, 제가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거 뭡니까? 자, 그렇죠. 이번에 이 국민연금에서 얼마가 풀린다고요? 삼십조 원이 이 시장 안에서 이 수급으로 풀릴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러한 호재성 이슈가 너무나 많아요. 자, 그러면서 오늘 시장 분위기 자체도 어, 굉장히 좀 좋았습니다. 어, 시장 분위기 좀 보시면요. 자, 이번에 이 코스피, 자, 이 기관에서 굉장히 많은 매수 물량들을 좀 유입을 시켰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현재 개인들의 매도 물량들이 나왔는데, 어, 최근 들어서 이 휴림로봇 이 프로그램 매도 물량들이 좀 꾸준하게 나오고 있단 말이죠. 매매 동향 잠깐만 보시면 이번에 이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 물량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 뭐예요? 이 매수 물량 왜 나온 거예요? 그렇죠. 이번에 신용 매매가 어떻게 됐어요? 신용 매매 거래 이 반대 매매 물량들이 어마무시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 초록색 선 보이시죠? 이 초록색 선이 뭐예요? 그렇죠. 개인들이 지금까지 신용을 써가면서 모아왔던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번에 최근에 휴림 로봇이 주가에 대한 조정폭을 받으니까 뭐가 나온 겁니까? 신용 반대 매물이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개인 투자자들이 신용을 써가면서 매수를 해왔는데 주가가 떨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그렇죠. 이 물량들, 특히 이 담보 물량들을 메꿔야 되는데 여기서 메꾸지 않으면 뭐가 나와요? 그래요. 반대 물량이 나온다고요. 그러면 이 증권사에서 이제 전화가 옵니다. 어, 고객님, 이거 담보 채우셔야 되는데 이거 담보 안 채우시면 어떻게 된다?
강제로, 강제로 손절 물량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발등에 불 떨어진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 물량들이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우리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될 건 바로 이 부분이죠. 자, 영상 끄지 마시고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 해제가 되면서 재지정 예고가 나왔습니다. 이게 언제? 어, 저번 주 십일월 육일에 나왔던 이 공시 내용인데, 자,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이 재지정 여부에 대한 이 해당 사항 세 가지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자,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전일 종가보다 높은 경우, 자, 시월 이십일일, 시월 이십일일 종가보다 높은 경우와, 자, 그리고 십일월 육일 종가보다 높은 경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가가 이일 전일 종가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경우, 자, 뭐가 나온다? 또다시 투경 딱지를 받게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시월 이십일일 종가부터 한번 보자고요. 시월 이십일일이면 자, 이때죠. 자, 이때 종가가 얼마예요? 육천삼백삼십 원입니다. 자, 그럼 일단은 육천삼백삼십 원. 자, 여기 적어 놓을게요. 육천삼백삼십 원. 자, 그리고 십일월 육일 종가가 자, 어디죠? 자, 여기입니다. 종가가 육천구백삼십 원입니다. 자, 육천삼백삼십 원과 육천구백삼십 원 이 이상보다 올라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세력들이 뭐 하고 있는 거다? 주가에 대한 컨트롤을 기가 막히게 지금 이끌고 있는 거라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빼주는 모습을 그려주는데 이게 언제까지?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일까지입니다. 자, 어, 칠일부터 계산, 계산해가지고 십 일째 되는 날, 자, 이때 기준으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판단일의 종가가 이 일 전일 종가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경우만, 자, 이 부분만 우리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셔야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육천삼백삼십 원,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육천삼백삼십 원과 육천구백삼십 원을 넘지 않아야 되고, 어, 지금이 십일월 십일이니까 어, 다음 주 목요일, 그러면 이틀 전인 자, 십팔일이죠. 자, 그러면 십일월 십팔일, 자, 십일월 십팔일의 종가도 우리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겠죠. 아직은 이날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날 가서 이 종가를 또 확인해 봐야겠지만, 일단 세력들이 어떻게 할 겁니까? 여기서 오른쪽으로 우횡보해주는 모습을 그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현재 일봉으로 보실 게 아니라 주봉상으로 봤을 때요, 현재 오선 위에서, 오선 위에서 아직 추세가 이탈되지 않은 상태로 이어지고 있고, 어, 제가 우리 과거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게 이 오선과 이격 자체가 굉장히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 이격을 메꿔주려는 흐름을, 자, 가격 조정이라든지 기간 조정을 줄 수가 있다. 이러한 조정은요, 뭐예요? 건강한 조정이라고요. 여기에서 악재가 나온 조정이 아니라 지금 이 증시에 대한 부분과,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 악의적인 뭐 에이아이에 대한 거품론까지, 이 에이아이 거품론이 자, 뭐예요? 말 그대로 거품론입니다. 그냥 뭐 에이아이가 굉장히 많이 지금 올라간 것 같다, 어, 많이 이 거품이 꺼, 껴있는 것 같다 라고 하면서 시장 안에서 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위화감을 지금 조성을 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개인 투자자들의 투심 자체가 어떻게 될 수 있어요? 굉장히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누군가는 분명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위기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텐데, 우리는 이러한 위기 구간을 어떻게 이용하자? 기회로 이용하자. 다시 한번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이용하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 휴림 로봇을요, 어, 제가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얼마부터예요? 천육백 원부터 해가지고 한 천칠백 원 구간에서부터 저와 함께 같이 꾸준하게 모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다시 한번 강한 거래량과 함께 더불어서 이 세력들이 입장을 했어요. 자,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항상 말씀드리죠. 이 휴림 로봇은 과거에서부터, 자, 뭐예요? 과거에서부터 이 세력들이 좌지우지하는 세력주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현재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가 급증을 하면서 반도체와 로봇이 다시 한번 수중 위로 떠오르고 있는 것만큼 여기에서 세력들이 이러한 상승 모멘텀과 재료들을 잡아먹으면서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우리가 이번 주 목요일이 무슨 날이에요? 이번 주 목요일 십일월 십삼일이 옵션 만기 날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 세력들이 옵션 만기 날에 맞춰서 강한 강한 변동성을 줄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현재 구간에서 매도를 고민하실 게 아니라 지금 다시 한번 이 바닥을 형성할 겁니다. 바닥을 형성하고 나서 매집 구간 이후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분에 대해서 이러한 방향성을 우리가 앞으로 정해두고 어, 대응하는 사람과 대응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 휴림 로봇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수익을 가져갈지 분명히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이 휴림 로봇을 이 과거에서부터 끌고 오신 분들, 특히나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 어, 이 평단가가 제가 우리 여러분들 각자의 평단가 제가 다 모르지만 만 원대라든지 혹은 이 위에 팔천 원, 구천 원대 이 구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도 어디에서 저항이 나왔어요? 그래요. 이 팔천 원대에서 강한 어, 매도 물량들이 나왔단 말이죠. 이 팔천 원이면 어디죠? 자, 이거 쭉 과거로 돌아가 보시면 이 과거에 어, 강한 매도 물량들이 나왔던 그러한 구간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번에 추가적인 매도 물량들이 나왔지만 지금 이 과거에는요, 이때는 뭐예요? 자, 이때는 이 삼성에서 삼성에서 뭐 한다? 이 인수합병을 한다는 이러한 소식, 이 찌라시가 나와주게 되면서 어마무시한 상승분을 보여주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러한 상승은 어떤 상승이다? 그렇죠. 이 에이아이에 대한 이 수요가 급증하면서 로봇이 또다시 날개를 달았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입이 닳도록 말씀을 드렸고 목이 터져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과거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를 해보자, 우리가 비중을 늘려 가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는 그때는 이 매수했던 분들 많이 없었을 겁니다. 이게 뭔 소리냐, 이거 정말 지지부진한데 어, 특히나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조방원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자, 이때가 언제냐면
자, 이때가 사월 구일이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사월 구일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우리 휴림로봇 매수가 천육백육십 원, 이때부터 우리가 비중을 모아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과 자 그리고 매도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최근에 매도 타점 드렸나요? 아직은 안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라고요. 다시 한번 세력들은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이러한 변동성을 어마무시하게 줄 건데, 여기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털리시면 된다고요? 안 된다. 지금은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라 다시 한번 바닥 구간 형성이 됐을 때 우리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얼마 원에 매수하자, 다시 한번 제가 뭐예요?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장중 대응 전략을 통해서 어, 타점 안내 도와드리면서 신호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분이 나와주게 되면서 이 전고점을 돌파를 했을 때 빠르게 뭐가 일어난다? 고점 신호가 잡힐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우리가 그냥 가만히 들고 있을 거예요? 아니죠. 우리가 전량 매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삼분의 일이든지 많게는 이분의 일이든지 비중을 덜어놓고 이때 매도했던 수익금으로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수익금을 어, 이용할 수가 있더라면 우리가 위아래 위아래 우리도 세력들과 외인들과 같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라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좀 반대로 매매하신 경향이 좀 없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지금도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오니까 이제서야 어 로봇 이거 뭐야? 이거 좋나 보다. 어 매수해야겠다 라고 하면서 고점에서 매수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제가 과거에서부터 매수하자 매수하자 우리 비중 모아가자. 특히나 최근에 이 원익홀딩스도 어마무시한 상승분을 보여줬죠. 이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육천 원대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모두에게 이 매수 타점까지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얼마예요? 지금 삼만 원대라고요. 육천 원대부터 삼만 원까지 정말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는데 이번 이 휴림 로봇도 천육백 원에서 칠천팔백 원이면 거의 한 다섯 배가량은 어, 앞서 말씀드렸던 원익홀딩스와 비슷한 정도의 수익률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어, 제가 이렇게 뭐 자랑하고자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여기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어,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만약에 고점에서 매수했던 분들은 누구보다 빠르게 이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을 거다. 지금 구간 수익 중이신 분들도 더 큰 수익으로 극대화시킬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현 구간에서 내가 만약에 매도를 고민하고 있다든지 혹은 내가 아직까지 매수 타점을 잡아보지 못했는데 내가 이번 이 조정 구간에서 건강한 조정 구간에서 내가 이번에라도 명확하게 좀 이 타점을 좀 잡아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영상 잠깐만 멈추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잠깐만 멈추시고요. 어, 제 개인 번호 좀 적어드릴게요. 공일공 오이구오 팔이오삼으로
간단하게 휴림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이 문자 빠르게 확인해가지고 문자로 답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언제 얼마 원에 매수할지, 언제 얼마 원에 매도할지 이 타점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수급을 파악해서 앞으로 우리 휴림로봇 관련해가지고 어떤 이슈가 남아있는지 이슈 분석과 차트 분석, 수급 분석 명확하게 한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혼자서 매매하면서 자신의 매매에 대한 기준과 확신이 없으신 분들, 내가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될지, 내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판단이 안 선다라고 하신다면 부담 갖지 마시고요. 휴림이라고 두 글자 딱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거를 일단 오른쪽 하단 아래에 좀 두겠습니다. 오른쪽 하단 아래에 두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빠르게 남겨주셔야 이러한 타점에 대해서 미리미리 받아갈 수가 있을 거고요. 현재 우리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있는 이 소통방 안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시장 안에서 주목받고 있는 뭐 조방원이라든지 에이아이, 반도체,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증시와 해외 증시까지 매일 브리핑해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유튜브에서 많은 분들이 좀 다루지 않은 부분, 제가 이런 식으로 국민연금이 다시 한번 삼십조 원의 이 수급에 쏠릴 수 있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명확하게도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어, 나도 한번 소통방 입장을 원한다라고 하신다면 휴림 옆에다가 뭐라고요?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소통방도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번에 주식라운지 이 기방이 마무리가 됐고 뭐 새롭게 삼 기방을 리뉴얼을 했기 때문에 어, 우리 과거에 이 기방 못 들었던 분들은 빠르게 입장해 주셔야겠죠. 그런데 나는 소통방 이용은 좀 불편하다, 나는 그냥 문자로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당연히 문자로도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이런 식으로 휴림로봇 관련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좀 굉장히 좀 답답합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이 매매를 하실 때 굉장히 반대로 하시는 경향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러한 매매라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저도 어, 과거에 어, 한 주린이 시절 때 이런 식으로 이 매매하다가 계좌에 깡통 친 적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러한 상황을 겪지 않았, 않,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어, 죄송합니다. 않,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 촬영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자, 뭐 어떠한 비용이 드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구독, 좋아요와 어, 시간 여유가 되신다면 댓글에다가 뭐 하지 말자, 매도하지 말자, 매도 금지라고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런데 간혹 가다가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 안내 도와드리면, 아, 이 새끼 뭐 세력이랑 팀이다, 개인 투자자들에게 매도 못하게 하고 뭐 할 거다, 물량 던질 거다, 이렇게 또 좀 모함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럴 거면 제가 애초에 저점에서 이 타점을 드리지 않았겠죠. 자, 그렇죠. 자, 지금은 단지 아직 이 매도 타점에 포착이 되지 않았고 고점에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어, 이 비중을 좀 많이 실으신 분들, 몰빵하신 분들, 좀 불안하신 분들은 당연히 주가가 조금 올라오면 매도하시는 거 좀 굉장히 추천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주식을 하는데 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이 돈을 벌려고 이 주식을 하는 건데 어, 돈을 계속 좀 잃으면 이 스트레스가 또 걸리고, 저도 과거에 이것 때문에 또 머리에 어, 땜빵이 난 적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과 저도 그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이 휴림로봇 관련해가지고 매일같이 영상 촬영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실 거 아니고 저와 함께 매매하시면서 많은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많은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을 바라봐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도 하나 준비해드렸는데요. 현재 국내 시장 안에서의 꽂힌 무상증자 선물입니다. 제가 사실은 이 종목을 공유를 해드릴지 말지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왜냐하면 잘 올라가려던 이러한 종목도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고 유입이 됐을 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끌어내려버리는 게 바로 뭐다? 세력주의 특징이기 때문인데요. 이번에 저점에서 매집할 수 있는 이 마지막 기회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무상증자 종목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어떤 거냐면 어, 이번에 한 주를 갖고 있으면 열 주를 주는 무상증자 종목 제가 준비해드렸는데요. 이번에 예상 목표 상승률이 몇 퍼센트예요? 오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안전한 수익을 위해서 이렇게 꼭대기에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이 중간쯤에 오백 퍼센트에서 이 팔백 퍼센트 사이에 전량 매도할 예정인데, 자, 이번에 이 보유기간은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일단 매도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아 가셔서 매수를 하시던지 혹은 그냥 지켜만 보시는 건 우리 여러분들의 이 자유지만 판단은 빠르게 해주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꼭 나중에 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고 나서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미친 듯하게 나왔을 때 그제서야 뒤늦게 뭐라 합니까? 어, 강철주님 제가 지금이라도 매수해도 될까요? 이렇게 말한다고요. 그때 가서 저에게 말하시면 어, 이 매수 타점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애매하기 때문에 우리 나중에 또 뒷북치지 마시고 지금 구간에서 저점에서 매집할 수 있을 때 올바른 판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제 개인 번호 적어놨으니까요. 뭐예요? 무상이라고 빠르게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어, 제가 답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일단 과거에 이 소록스란 종목이 사천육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미친 듯한 상승폭이 나왔습니다. 어, 일 대 십사 무상증자로 엄청난 상승분이 나왔고, 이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텍 같은 경우에도 일 대 팔 무상증자로 삼천구백 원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거의 뭐 이런 식으로 열 배 이상의 상승분이 나왔는데, 이번에 제가 준비해드린 일 대 십 무상증자 종목도 너무나 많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의 고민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뭐 할 수가 없다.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매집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저에게 빠르게 무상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과거에서부터 세력주라든지 매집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일단 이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하이트론과 영풍정밀, 네이처셀, 범양건영, 자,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올해에는 뭐예요? 이 한국첨단 소재로 많게는 이 삼억가량 이상의 어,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어, 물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와 오랫동안 함께 오신 뭐 구독자이기 때문에 일단 이 시드 자체가 좀 크긴 해요. 어, 몇 천만 원에서 또 몇 억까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의 시드가 크긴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소액으로도 가능하다는 점 어, 제가 꼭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번에 어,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도 좀 진행하고 있는데 어, 뭐예요? 투자금 백만 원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자, 어떤 식으로 한 달에 이 백만 원이 이백만 원, 두, 둘째 달에는 이백만 원으로 사백만 원, 어, 셋째 달에는 사백만 원으로 팔백만 원. 자, 이런 식의 복리식 매매로 인해서 자, 우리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뭐다? 육 개월부터는 어, 육천사백만 원씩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매일같이 용돈 종목 두 개에서 세 개씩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하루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자, 이렇게 해서 한 달에 최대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는데, 자, 제가 물론 저도 사람인지라 뭐 매일같이 어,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는 없어요. 물론 마이너스가 되는 것도 있겠지만 이러한 마이너스들은 대부분 많은 이 수익으로 또, 어, 충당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 여러분들이 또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죠. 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도 이렇게 저에게, 어, 인증 문자로 남겨주시는데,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하시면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신다면 인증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네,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저희 채널 좀 구독자님들 만나가지고 커피 한 잔을 했거든요. 커피 한 잔 하면서 제가 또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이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를 통해서 많은 수익을 안겨드렸던 이러한 수-, 어, 이러한 수익률에 대해서 영상으로 좀 찍어 와봤습니다. 자, 얼마예요? 자, 삼억 육천구백만 원가량의 엄청난 수익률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당연히 이 백만 원으로 처음부터 삼억 만드는 거는 힘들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백만 원이 일억이 됐다가 이 일억이 이억이 되는 건 정말 순식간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유금이 없다든지 지금 현재 예수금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어, 투자 지원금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어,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어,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남겨주셔서 이 지원금 이벤트까지 꼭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더 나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